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주말 편히 쉬시고 계시죠? 오늘은 주말 맞아 저도 좀 여러분들하고는 좀 가벼운 주제로, 주제는 가볍지만 편안한 이야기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전에 그 인구 변화에 대해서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게 3, 4인 가족이 줄어들면서 1, 2인 가족이 계속 증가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와 관련돼서 그 국토교통부의 국토정책연구 그 자료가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전체적인 사회 변화와 저희가 앞으로 주거 변화는 어떻게 될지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그냥 제 이야기와 덧붙여서 한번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연령대별.성별 1인 가구 증가 양상과 주거 특성에 따른 정책 대응 방향에 대한 국토정책연구원 그 자료가 나왔는데요. 그 자료를 보면 대표적으로 얘기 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린 3, 4인 가족이 지금 현재보다는 줄어들면서 앞으로 1, 2인 가족이 크게 증가한다는 내용인데요. 저도 차 한잔 마시면서 한번 계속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괜찮은데 바람은 좀 부네요. 제가 계속 말씀을 이어가면, 가구 구조 변화로 부부 자녀 중심으로 이뤄진 전형적인 3, 4인 가족이 급감한 반면 1, 2인 가구는 급증해서 머지않은 약 그 연구 자료를 보면 2014년도에는 1인 가구 비중이 약 40% 가까운 37.3% 가까이 차지할 걸로 보이면서 자녀 가구 비중은 16.3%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지난 10년간 남성의 1인 가구가 여성에 비해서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그 설명 자료에 따르면 사회 변화의 그 사회 양상이라고 좀 말씀드려 볼 수 있으면서 보면 여성 중심이었던 1인 가구가 2008년 기준으로 해서는 64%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거의 남성 절반이 49%가 18년도에는 차지하는 상황으로 남성 그 1인 가구가 많이 증가했다고 좀 볼 수 있으면서 또한 주거 형태도 그에 맞춰서 사회적으로 변화를 꾀할 수밖에 없는데요. 1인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아무래도 1인 가구 같은 경우는 소득이 많지가 않을 수밖에 없는데요. 통상적으로. 그러다 보니 20대 1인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하고 독립해서 나와서 자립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보통 이 인구 비중을 보면, 늘어난 인구 비중을 보면 특히 연령대별로 조사도 나왔는데요. 50대가 가장 많이 늘었고요. 그 다음에는 20대, 40대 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거기서 말씀드리는 전체적인 사회 현상이라고 보는데, 잠깐 저도 표를 보면서 얘기를 드리면 그 원인에 대해서도 분석을 했는데 이렇게 분석을 했더라고요. 연령대별로 1인 가구가 증가했던 거는 청년 같은 경우는 가족관계가 분리 독립하면서 비혼과 만혼, 보통 결혼 시기가 늦어지면서 결혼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오면서 가치관이 변화됐다는 내용과 함께, 중장년층은 가족 해체, 좀 슬픈 말인데요. 미혼, 이혼, 기러기 아빠, 경제적 능력, 자녀 교육 등으로 인해서 1인 남성 가족이 남성이 늘어났다는 그 분석 결과입니다. 또한 노년 같은 경우는 가족 구성원 탈락과 사별, 성별 고령화, 기대여명 차이 이렇게 보면서 사회적 문제가 지금 이 안에 그대로 담겨 있다고 좀 말씀드려보면서, 단지 또 극복해야 될 과제지만 사회적인 문제라는 점 말씀드려보면서 이에 따라 주거 형태 변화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보면 20대 같은 경우는 1인 가구 같은 경우는 보통 여기 그 자료에서도 보면 보증금 월세를 많이 주거하고 있는 반면, 보증금 월세라는 게 보증금 얼마의 월세 이렇게 보통 주는 월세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 나이가 드신 남성과 여성 같은 경우 1인 가구 주거 형태가 완전 좀 어떻게 보면 여기 분석 결과에 보면 차별화 현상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 그럼 보면서 얘기 드려보면 여성 같은 경우는 특히 고령 여성은 자가거주 비율이 높고 기대 여명 차이에 따른 결과적으로 자가 비율이 높은 반면, 남성 같은 경우는 오히려 10명 중 1명은 주택 이외에 거주가 늘어나고 있으면서, 주택 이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일반적인 주거 형태가 아닌 취약한 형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열악한 형태를 보이는 반면 대부분 다가구 주택이나 다세대 주택이나 그런 쪽에 많이 거주를 하면서 여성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선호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지금 형태적으로 사회적으로 변한다는 양식을 볼 수 있으면서, 1인 가구 주거비 비용은 당연히 1인 가구가 소득이 낮은 반면 주거 지출 비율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특히 여성의 주거비 비율이 과부담 비율이 높다는 얘기는 자가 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형태는 나타날 거라고 얘기 드려보면서, 사회적인 현상이지만 또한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좀 들어볼까 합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도 보통 요새 보면 전세나 월세를 놓을 때 보면 그 전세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만의 형태라고 또 일부 볼 수도 있는데요. 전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승을 하고 있지만 월세 같은 경우는 요새 놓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가운데에서도 평수가 클수록 월세가 좀 나가기 쉽지 않고 월세 이율도 떨어지게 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30평대 월세를 놓는 것보다 20평대가 낫고 20평대보다는 10평이 낫잖아요. 작을수록 이율도 높게 받으면서 공실률도 적은데요. 이 현상 같은 경우는 인구 변화 현상과 따라 지금 제가 읽어드린 연구 자료에 대한 인구 변화의 영향도 무시 못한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또한 전에 그런 얘기도 좀 들어본 것 같긴 해요. 보증금은 급속히 상승하는 반면 월세는 상승하지 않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주담보대출이라고도 말씀드려봤는데요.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저리로 워낙 빌려주는 데가 지금 이율이 싸기 때문에 월세보다는 가급적으로 주담보대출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월세 가는 것보다 그 전세를 선호한다고 분명히 좀 말씀드려보면서 전세 비율이 높더라도 주담보대출 자체가 주택담보대출 자체의 이율이 워낙 낮기 때문에 그거를 커버하고도 낮기 때문에 전세는 상승하는 반면 월세 같은 경우는 공실률도 늘어나면서 월세 이율도 떨어지고 있다고 제가 그 현업에서도 좀 말씀드려보면서 또한 그 중에서도 큰 평수일수록 월세 이율은 작고 낮아졌고요. 더 또한 공실률도 좀 높고요. 그 크기가 작아질수록 공실률은 그나마 그래도 아까 큰 평수 대비는 작아지고 있다고 얘기 드려보면서 그 큰 평수에 비해서는 낮지만 이율은 여전히 좀 작다는 얘기 좀 드려보면서 전체적으로 사회 인구가 지금 1인 가구 중심으로 점점 변해간다는 말씀 드려보면서 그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남은 주말인데요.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리겠습니다.